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네 번째 종목 찾고 있습니다. 네온테크 아니면은 다올. 경보제약은 상한가에서, 상한가가 아니구나. 얘는 일봉 볼까요? 어휴, 뚫어버렸네. 얘 올라타도 될까요? 너무 위험한 수준인데 지금. 같이 타볼까요? 네, 타보죠 한번. 얼른 매도하고 나와야겠죠. 그러면은 얘는 이만 주 빠지면은 매도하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자, 저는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경보제약은요. 경보제약은 빨리 먹고 나와야죠. 자, 경보제약은요, 어, 만 사백 원에 매수해서 만 육백오십 원에 <laughs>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수익률 플러스 일 점 사구 퍼센트였고요. 이거 음, 일 분 걸렸나요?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죠? 네. 경보제약은 다행히 잘 수익을 걷고 나왔습니다. 아, 비올은 답이 없었는데 정말 다행이네요. 경보제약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어, 얘는 물량이 꽤 되네. 나중에 또 찾아뵈야겠죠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전 다음 종목에서 봬요.